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동키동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컨텐츠는 뭐냐 하면 상위 보스별 소울마스터의 꿀팁입니다. 물론 소울마스터는 스킬도 적고 극딜 구조도 단순해서 TBR 해봤자 10손가락 안에 꼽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보스를 플레이를 하면서 경험했던 또 터득했던 꿀팁들을 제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보스별 꿀팁은 1부와 2부, 3부로 나눠서 진행이 되며 1부에서는 하드수와 데미안, 루시드 이렇게 세 가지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보스들은 모두 하드 기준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하드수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우선 보스를 시작하기 전에 솔루나 타임과 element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의 첫 번째 팁입니다. 무조건 이 블링크를 챙겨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유는 이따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소울마스터를 하시는 분들은 모두 꼭 알아야 할 연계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소울마스터가 무슨 연계냐, 연계 스킬이 어딨냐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울마스터는 라우드 러쉬와 솔루나 슬래시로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Blazing Assault랑 솔루나 슬래시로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연계를 하는 방법은 솔루나 슬래시를 누르고 라우드 러쉬를 누르는 게 아니라 라우드 러쉬를 누르고 바로 솔루나 슬래시를 눌러주시면 엄청난 거리를 한 번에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Blazing Assault도 마찬가지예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솔루나 슬래시만 사용한 경우입니다. 자, 두 번째로 라우드 러쉬와 연계를 했을 때 이동하는 거리입니다. 거의 2배 이상을 왔어요. 이 연계 기술은 보스에서 엄청나게 사용하니까 꼭 익혀주시고 보스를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세 번째로 알아야 될 꿀팁은 솔루나 슬래시는 텔포 판정입니다. 텔포 판정이어서 뭐를 건너뛰거나 앞에 즉사기가 있을 때 바로 건너뛸 수 있는 텔포 판정 역할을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 바로 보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드수는 들어오자마자 True Sight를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샤워를 하나 깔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평타를 때려주시다가 눈앞에 전기줄이 왔을 때 이때 솔루나 슬래시로 텔포를 이용해서 넘어가 주는 겁니다. 그리고 평타를 때릴 때 위에서 떨어지는 낙하물을 조심해 주시고요. 다시 평타를 때리다가 눈앞에서 솔루나 슬래시 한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 1페는 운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다시 솔루나 슬래시로 넘어가 주시고, 자, 2페에서는 먼저 발판이 있으면 올라가 주셔서 블링크를 써주십니다. 수후에서는 블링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점 이렇게 조심해 주시고요. 들어와서 True Sight 걸어주시고 왼쪽에 가서 버프를 올려주십니다. 이클립스. 자, 그리고 소울마스터는 극딜이 긴 게 단점이죠. 저희는 이 점을 이용하겠습니다. 멀리서 kiting으로 이렇게 긁어주는 겁니다. 다시 블링크로 떠있다가 경기줄이 끝나면 떨어져서 멀리서 kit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그너스 축복이 달가질면 bind 걸고 엠버 시드링 코스모스 켜주시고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2페를 운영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수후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이유는 수후의 연계에 많이 어려워하십니다. 그 이유가 수후가 밀격을 하는데 그걸 못 피하고 낙하물에 맞아서 죽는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저희는 돌진기를 자주 이용해야 돼요. 수후 눈앞에서 때리다가 평타로 넘어가고 돌진기로 넘어가는 모션을 취하면 넘어가고 평타를 때리다가 모션을 취하면 넘어가고 이렇게 눈 앞에서 때려주는 편이 더 안전합니다. 넘어가 주시고 넘어가 주시고 저렇게 푸드트럭이 떨어질 때는 멀리 떨어지시는 편이 좋습니다. 자, 이런 건 달려가서 이렇게 텔포로 안정적이게 넘어가 주시고 항상 위와 수의 행동을 잘 보시면 됩니다. 넘어가 주시고 이렇게 극딜이 돌 때까지 평딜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수후의 밀격은 바우스라는 스킬로 무시를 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바우스라는 스킬을 꼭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때리다가 돌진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러고 위험하죠? 텔포로 멀리 달아나겠습니다. 자, 이제 극딜이 돌았어요. 전기줄도 끝났으니까 이제 올리도록 할게요. 엘리시온, 이클립스, True Sight 하나 걸어주시고요. 바우스 밀격 안 당해요. 자, 이제 평타 때려주십니다. 일반 bind 걸어주시고요. 평타 때려주십니다. 자, 코스모스, 엠버링크, 시드링 켜주시고 끝날 때쯤에 6차 갈겨주시면 됩니다.
6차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6차를 안 써주시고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떨어질 때 이클립스로 이렇게 씹어주시면 더 많은 딜과, 자, 이때 떠주시고요. 공중에서 푸드트럭 피해주시고, 자, 밀격 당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다시 뽀뽀딜. 자, 그때 돌아왔으니까 버프 올려줄게요. 자, 제가 방금 한 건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제 캐릭터가 앞을 보고 있으면 위로 돌진을 쓰고 방향키는 왼쪽으로 해서 다시 텔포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뒤로 갔다가 바로 앞으로 다시 와줘요. 그러면 자, 빠르게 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많이 쓰진 않지만 그래도 실전에 들어가서 알고 있으면 좀 그래도 몇 번 써먹는 경우가 많아서 배워두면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돌진, 뒤로 솔루나 슬래시. 자, 추가로 극딜을 하다가 리레를 썼어요. 근데 리레 안에서 무적기를 쓰고 싶어. 근데 무적기를 쓰면 존이 탈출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자, 리레를 켰어요. 근데 여기서 무적기를 쓰고 싶어. 근데 무적기를 쓰면 탈출이 될 것 같아. 그러면 연계기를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탈출이 안 됩니다. 자, 바우스 켜주시고 True Sight 걸어주시고 긴 사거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딜을 해주는 겁니다. 자, 밀격 씹어주시고요. 자, bind 걸어주시고 엠버링크, 시드링, 코스모스 딜 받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수호는 아주 쉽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보스를 할 땐 머리 위에 True Sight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무조건 수시로 확인을 해줘야 돼요. 최종댐 16%라는 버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저렇게 또 올라갔을 때 극딜을 올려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바닥에 칼 꽂혔죠? 이런 경우엔 이클립스 엘리시온 켜주시고, 자, 이렇게 때려줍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도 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bind 걸고 때려줍니다. 자, 코스모스, 엠버링크, 시드링. 자, 6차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이클립스 무적 한번 터뜨려주면서 끝까지 딜 넣어주고요. 계속 딜해줍니다. 올라가든 말든. 소울마스터는 극딜이 긴 게 문제지만 그걸 이용할 수 있어요. 코스모스는 90초마다 돌려주시는 편이 좋아요. 짧은 쿨을 이용해야겠죠? 두 번째 극딜 들어가겠습니다. 자, 멀리서 파이팅 해주시고 똥 싸든 말든 무시해주시고 때려주시면 됩니다. 똥을 싸든 말든. 그리고 bind 걸어줍니다. 엠버링크, 시드링, 코스모스 딜 박아줍니다. 항상 이클립스는 마지막에 팡 터트려 주시고요. 데미안의 2페 같은 경우엔 초월석을 조심해줘야 됩니다. 초월석이 뭐냐? 지금 둥둥 떠다니는 파란색 구체 있죠? 그리고 방금 데미안의 돌진 같은 경우에는 맛 텔포로 씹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극딜 올려주고 구석에 몰아주고 바로 달려가 줍니다. 그리고 엠버, 시드링, 코스모스, 그리고 올 때 점프 6차 해주시면 됩니다. 점프 6차 하면 위에서 캐릭터가 고정이 되기 때문에 초월석에 반갑을 안 맞으셨어요. 위에서 이클립스 터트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초월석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보스는 바로 루시드입니다. 루시드 같은 경우엔 수와 마찬가지로 블링크를 꼭 챙겨주시면 좋고요. 가끔가다 플레이를 하면서 솔루나 슬래시로 몹을 넘어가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 이 점 유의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이 보라돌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 위로 넘어갈 경우엔 거의 즉사 판정을 받습니다. 자, 이 폭탄 패턴은 돌진 무적기로 씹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소환수 같은 경우엔 지금 이렇게 띄워주시면 됩니다. 이래서 블링크가 중요한 거예요. 떨어질 것 같으면 돌진기로 한번 채공 시간을 더 늘려주시고요. 이 나팔은 언제 언제 불 수 있냐, 횟수가 정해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 다이아몬드가 3개가 채워지면 3번을 쓸 수 있고, 저 루시드 피가 한 줄 까일 때마다 한 번이 리필이 됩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자, 이 보라색 몹들은 솔루나 슬래시로 넘어가도 즉사 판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솔루나 슬래시는 꼭 버섯돌이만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보라돌이를 넘어가야 될 것 같다 하면 Blessing Assault랑 솔루나 슬래시를 연계해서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 날개 같은 경우에 솔루나 슬래시로 넘어가 주시고요. 루시드 1페 같은 경우에 이렇게 현재 화면에 보이는 나비들이 많이 쌓였을 경우에 저 나비들이 갑자기 몰려오면서 즉사 패턴이 시작되는데 솔마스는 그걸 다 씹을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냐? 올 때 Blazing Assault, Blazing Assault, 솔루나 슬래시 씹을 수 있죠. 자, 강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이동해 주시면 하나도 안 맞죠? 이렇게 파괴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바람 같은 경우에는 때리다가 내 쪽으로 오면 솔루나 슬래시로 씹어줄 수 있습니다. 나비 같은 경우엔 루시드 정수리에서 쭉 올라가 주시면 절대 안 맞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보스별 꿀팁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바.